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셀- 셀카입니다. 자- 네, 참고, 참고로 셀카입니다. 갱갱. 오늘은 그 이상형 시리즈 올렸었잖아요. 여자 편으로 찍어보도록 할 건데 여, 여성분들 네, 이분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빠! 아빠!
참고로 근데 전 다 처음 봤거든요.
Let's get it.
혜원이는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자- 다 처음 본 분들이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와!
아유.
이건 기본 아니야? 당연하죠. 맛있다. 역시 포카리.
마트 다녀오셨어요?
마트 다녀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8살 이아린입니다.
말이 왜 이렇게 느려요? 거의 그냥 달팽이 수준인데. 이제 뭐 본인의 경력상
아, 네? 초등학교 졸업했고요.
와 대박.
중학교 졸업하고
이상형 한번 설명해 주시죠.
키가 커야 돼요. 같이 살 때, 같이 살 때.
음, 같이 뭘, 뭐, 뭐래요? 살 때, 아, 아.
벌써 생각하신 거죠, 지금?
아, 잠깐만.
한번 대답을 해주시죠.
어.
Cute boy?
솔직히 180은 넘었으면 좋겠어요. 얼굴은 안 보는데 제가 봤을 때 좀 괜찮은?
결국 그냥 얼굴 본다 아닙니까, 이거?
아, 얼굴 보는 것 같아요.
우디르급이네.
잘생긴 것보다 귀여워야 돼.
얼굴 진짜 개못생겼는데 귀여워. 그럼 좋아요?
약간 김진우 씨 같은 스타일.
어? 아, 저요?
개그 코드가 잘 맞았으면
무슨 코드예요? 막 C 코드 있고 B 코드 있고 A.
어떻게 생겼으면 좋겠는지.
각진 거 아니면 동그란 거?
조각미남 같은 스타일이 별로예요?
네. 부담스러워요.
강동원.
아, 아, 강동원이니까 그건.
좋죠?
저 약간 성격도 봐요. 또라이 같은데 착한?
약간 좀 김진우 스타일.
아, 이건 좀 생각해봐야 돼. 만약에 그럼 진우 오빠가 사귀자면 사귈 거예요?
와! 남자 판타지.
약간 예를 들면 강아지 같으면 좋겠어요.
말을 해요.
개상?
개상? 윤계상?
초반에는 엄청 러블리 약간 이렇게 이걸 뭐라 하지? 이
아, 진짜 답답하다, 근데.
아 이게
아, 제가 원래 처음 보한테 이렇게까지 말 안 하거든요?
이걸 뭐라 하죠?
뒤지게 답답하네.
이거랑 이거랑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뭔데요?
이걸 뭐라 하던데?
콜라보.
사이다고.
서로 사랑, 사랑, 연애,
그러니까 사랑 연애
그러니까, 알콩달콩.
짝사랑.
사랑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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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초반에는 사랑꾼이었다가 친구 같은 연애 운동하는 사람 좋아해요.
사랑꾼, 아.
그리고 문신은 약간 의미 있는 거? 막 그 있죠 잉어 막
음. 잉어에 대한 사연이 있을 수 있지. 어렸을 때부터 잉어를 키웠는데 그냥 뒤져 죽었어.
그러면 뭐 어쩔 수 그러고
자꾸 몸을 좌우로 흔드시네요.
아 제가 가만히 못 있어요.
넘어질 것 같아요.
피사의 사탑이야.
이제 좀 긴장 풀린 것 같아요.
이제 끝났는데.
안녕히 계세요.
배꼽 인사 90도로 정수리 보이게. 목을 앞으로 빼지 말고.
안녕하세요.
아, 저 이거 아니 아니 이건 TMI니까 말 안 할게.
본인 소개 먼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
누가 안녕하세요 이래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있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직뚜라고 하고요. 19살이고 여고고 고3이고 저는 나중에 천만 유튜버가 될 겁니다.
말이 진짜 많으시다.
이제 말, 말 존나 많네.
저기요.
<laughs> 경력상.
음, 초등학교는 무실초등학교를 나오다가
무, 무, 무실? 와, 이름 되게 겁나 특이하네.
교장쌤한테 전화 주세요. 솔샘초등학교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 1회 졸업생이에요.
완전히 늑, 늑다리인데, 그러면은, 이러면은.
그니까 틀딱이네.
중학교는 남녀공학을 나왔고요. 여고를 나왔는데 그 상지여고에 김도현 아세요?
몰라요.
몰라요.
본인의 이상형.
송강, 안재현.
딱 인물이 있네.
삘 꽂히는 사람이 좋은데 키는 저보다 크면 되고요.
키 몇이에요?
64입니다.
몸무게는요?
아, 언니한테 그런 질문을.
진짜.
아 말하려 했는데 볼링을 저보다 잘 쳤으면 좋겠어요.
나 볼링 개잘 치는.
저 제일 잘 친 게 204.
에? 이, 200, 204?
204. 저랑 같이 게임.
되게 약간 비글미스러운 스타일이구만.
저한테 좀 집중해. 아 진짜 저한테 좀 집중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집착하는 건 안 좋아하거든요. 연락은 그렇게 많이 잘 안 돼도 되는데 걱정하지만 않게 알아서 잘 하는 거 있죠.
뭔, 뭔,
그냥 어디 갈 때는 말해주고.
뭔지 알죠?
뒤지게 까다롭네? 겁나 까다로운 거죠.
까다로운 게 아니죠. 남자친구가 여자를 만나든 저한테 그냥 말만 하면 돼요.
말만 하면 된다며요. 근데 연락지 안 남겨도 된다며요. 이거 뭐 무슨, 무슨 반, 무슨 모순이냐, 이게.
그러니까 연락을 막 어딜 가면 어딜 간다 꼬박꼬박 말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왜냐면 제가 안 보니까.
와, 개, 개쓰레기인데, 그러면.
네. 왜냐면 저도 게임할 때 연락 안 받거든요.
겜충이구만. 게임하는 남자가 좋다고. 피방 가서 남자 사귀는 거 어때요? 피방이 이상하게 널리고 널렸네.
제 외모 평가하지 않는 사람. 야 너는 어디만 거치면 되겠다. 야 너 화장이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야 너 렌즈 좀 바꿔라. 아 저 발가락 양, 양말 신는 사람 진짜 극혐해요.
다 싫어하는 거 아니야?
그럼 만약에 송강호가 발가락, 아, 송강호 아니에요?
송강호 아니고 송강이에요.
발가락 양말 신고 왔어요. 그 만화 카페 가세요. 어때요?
괜찮죠?
엄청 얼빠네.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거.
근데 또 약간 찌면은 막 스트레스 받잖아.
찌면 빼면 되죠. 유튜브로 같이 찍고.
되게 긍정적인 자본주의 삶이네.
여우상 좋아해요.
근데 어, 잠깐만, 너 근데 여우 닮았다.
좋은 뜻이야?
여, 여우 같다는 게 아니라 여우, 여우를 닮았다.
여우 같다고 생각 안 했어요.
아, 그러네.
제가 나중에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를 살 거거든요.
뭐 이마트에서요?
한 속옷을 돌려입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이거 어떻게 알아요?
매너가 살짝 있었으면 좋겠어.
어느 정도?
그냥 막
아
아이씨.
아 언니 진짜.
미안해.
이제 슬슬 졸려요.
아, 나도.
좀 여기 오니까 더 부끄럽네요. 연기 좀 해볼게요. 해?
응.
좋았어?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19살 이희연입니다.
본인의 경력상.
중학교, 초등학교 중퇴, 고등학교도 자퇴했어요.
초등학교를 중퇴했는데 어떻게 중학교를 들어가서 중퇴를 해요?
아, 죄송해요. 초등학교는 남녀공학 나왔고요. 초등학교 원래 남녀공학인가?
존나 빡대가리네.
이상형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대형견 같은 느낌?
약간 차우차우.
닮았다.
어?
차우차우랑?
미어캣 닮았는데?
치와와 닮았잖아.
햄스터 닮았대요.
오! 쳇바퀴 존나 굴릴 것 같아. 본인이 추구하는 연애 스타일.
친구 같은 편안함? 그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친구 같은 어 시끄러워요.
여보.
저쪽 좀 뺄까요?
옷 스타일이 어땠으면 좋겠어요?
평범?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아씨 추리닝도 좋아하는데 청바지 막 라이더 자켓 이것도 좋아.
조키니즈.
아우 씨.
아니, 찌찌티.
흰색이야 심지어.
제가 좋아하면
아, 외관을 안 본다는 건가요?
보죠? <laughs> 왜 안 봐요?
엄청 빼빼한 사람 vs 엄청 뚱뚱한 사람.
엄청 뚱뚱한 사람.
그러면은 대형견 같고 성격도 좋아요. 몸무게 98kg에 153에 체지방 4%. 어때요?
어, 저 좋아요.
그냥 좋아하면 그 사람한테 다, 맞- 다 맞춰버리네.
네.
그거 있잖아요, 그거. 밤, 밤.
아, 또 뭐요? 또 뭐?
밥, 아.
아쪼밥이! 아쪼밥이 알려주세요. 낮에 지는 게 뭐예요? 낮에 할 때.
낮저 밤이.
<laughs> 날이 밤 젖어. 어, 부끄러워요! 전 다 좋아요. 뭘 입든 좋아하는 사람은.
싫어하는 거.
약간 생각이 없는 사람.
어딘가에 있을 미래 남자친구분에게 한마디.
사랑해. 구독해주세요, 미동이.
야 여기서 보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오빠는 왜 교복 입고 온 거죠?
그니까. 그냥 너 혼자 사복이네?
죄송해요.
존나 양아치네.
제가
그니까, 개 싫어요.
경력사.
저는 유튜브 멍청혜원을 하고 있고요. 틱톡 회원이고요. 인스타 짜잔 서정초등학교를 나왔고요. 신평중학교를 나왔고 통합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아니, 그, 이름까지는 안 궁금하고요.
남녀 관계요 다.
본인의 이상형 소개시켜 주시죠.
남주혁, 지성, 지성.
박지성이요?
저 운동하는 사람 좋아해요. 자기 관리를 할 줄 알아요.
운동을 안 하는 남자는 자기 관리를 안 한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와, 레전드네.
우리 아빠 운동 안 하는데?
공부 안 하는 사람들 비하 발언?
아니 좋아요.
와.
본인의 지금 연애 경험 횟수.
다섯 번 되지 않을까? 제일 적게 간 건 한 일곱 시간?
7시간을 간다고?
두 번째로 좀 오래 가는 연애는 제가 찾는데 뭔가 차인 것 같은 느낌?
개까였네. 동네 북이고 연애 스타일.
집착 진짜 싫어해요.
질투 많이 하는 거 좋아요.
질 많이 하는 것도 적당히. 뭐든지 적당히. 연락도 적당히.
그 적당히의 선이 되게 어려운데. 라면 끓이라고 시켰을 때 물 얼마나 넣어 했는데 어, 적당히 넣어 딱 이거네. 남자 그럼 만날 때 외적으로.
처음에 솔직히 볼 때는 다 얼굴 보잖아요. 친해지고 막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성격이 별로면은 진짜 마음에 안 가더라.
음 매력. 키는 어느 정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가 150이거든요.
팅커벨인데.
감사합니다. 키 차이 많이 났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요? 힘들지 않을까요? 목이 꺾일 것 같은데.
왜 목이 깎이죠?
뭘 할 때요?
알려주세요. 뭐가 힘들고 어째서 결혼할 때요 그 남자가 취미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냥
동호회 이런 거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
연애를 하면은 어떤 포지션인가요?
상황이 있는데 일단 참고 해요.
왜 참아요?
아니 내 말을 들어봐요.
아니 아니 아 예, 말해 말해.
근데 또 그러면 이제 말을 해요. 안 고쳐지잖아요. 또 참아요.
왜 참아요?
안 고쳐지잖아.
아 그거 말 안 했다. 웃는 거 잘생긴 거.
끝까지 거기.
어 나 웃는 거 이쁘다는 말 많이 듣는데.
어, 근데 아 맞아.
나는 나 잘생겨주는 사람.
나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무심자는 잘 챙겨주고.
난 근데 이상형이랑 다르게 이상형은 진짜 막 잘생긴 사람인데 다른 여자도 똑같이 잘생기게 볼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근데 너무 불안해.
명분. 면 그 남자도 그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만날 사람은 안 그랬으면 좋겠어.
근데 뭐 항상 다 이상형이랑 다르니까. 저는 막 무뚝뚝하고 그러면 좀 서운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지금 퇴근하시나요?
안녕히 가세요.
어, 네.
이상형 한 7년 정도 떠들어갈게요.
네.
비하인드 커트.
네, 수,
약간 조금 변태 같은 사람.
아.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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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난 스킨십 완전 스킨십 완전 리베 어.
자연스러운 스킨십. 근데 딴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너무
여자한테도 그랬을 것 같아.
갱갱.
살며시.
맞아.
그냥 사소한 거에 진짜 나 많더라고요.
막, 막, 막 이런, 막 이런.
안녕.